안녕하세요, 기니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한 2달 전이었을까요? 작업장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진짜 프로그램 작업장들이 대거 들어왔는데요. 대략 한 30마리? 40마리 정도가 되는 것 같고, 말선부터 시작해가지고 거수를 점령을 했습니다. 얘네들 한 번씩 다 죽여봤는데 타인의 마을에서 떼거지로 몰려나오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와, 진짜 이거 장난 아닌데요? 아홉 마리, 10마리, 11마리, 12마리. 아, 방금 날라갔다. 12마리. 자, 일단 12명 잡았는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그냥 가만히 놔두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 타인의 마을 쪽으로 왔습니다. 그럼 다시 넘어와요. 고고한 루카스 다시 가고 있죠? 다시 잡습니다. 여기가 딱 만남의 장소더라고요. 타인의 마을 입구인데 PVP 북을 보면 엄청납니다. 선녀 유혼, 최강비덴코, 혁명, 뭐 태양 아래, 지금 또 보이죠? 프로그램 또 가고 있습니다. 루나틱 가고 있어요. 비슷한 바나나, 뜸한 바나나, 원활한 물수건, 그리고 다시 뜸한 바나나, 그리고 다시 앞으로 가면 화려한 고로쇠 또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다시 또 만남의 광장으로 갑니다. 그럼 정당한 햄스터 또 가고 있죠. 명랑한 까치 또 프로그램 가고 있고요. 예리한 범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냘픈 연분홍 또 오고요. 진실한 마누라 또 옵니다. 여기서 사냥하네요. 이제 다시 가요. 그러면 미숙한 백화점 다시 나오고요. 무더운 변두리 또 나왔습니다. 와, 이거 뭔가요 지금? 진짜 프로그램으로 거습을 점령하고 있어요. 철저한 루나틱 또 여기서 대기하고 있죠? 다시 갑니다. 프로그램이라서 이게 몇 번 죽었는지도 모르겠는데 얘네 한 4번? 5번씩은 죽었을 겁니다. 비슷한 바나나, 뜸한 바나나. 여기서 멈춘 다음에 좌회전 해가지고 한 마리 잡고요. 두 마리 또 잡고요. 다시 기다려요. 그러면 정당한 햄스터 여기서 멈춘 다음에 좌회전합니다. 그럼 또 잡고요.
PVP 무기 지금 미쳤습니다. 몇 마리 잡았는지 모르겠어요. 몇 분 동안. 거의 지금만 해도 한 30마리 잡은 것 같은데 이러다 저 지옥 가겠는데요? 매크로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거숲 같은 경우에는 진짜 초보자 형님들이 사냥하기도 좋고 또 득템도 할 수 있어요. 뇌신검이나 아니면 재료 같은 거 싸울도 드랍할 수 있고요. 근데 요런 작업장들이 있으면 초보 형님들에게 손해거든요. 잡을 수 있는 몬스터들이 점점 사라지기 때문에 얘네는 제가 혼자 이렇게 한다고 해서 아마 프로그램이 사라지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눈에 띈 이상 가만히 둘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마을 한번 가볼까요? 와, 다시 또 간다. 바나나 뛴다. 여기로 간 다음에 위로 가고요. 내가 먼저 가자. 여기서 멈추고 다시 갑니다. 그러면 또 잡아주고요. 정당한 햄스터 두 번째 출격. 또 잡아주고요. 여기가 길목이네. 진짜 미쳤다 이거. 과격한 은도끼, 원활한 물수건 다시 오고 있어요. 여기서 멈춥니다 얘네 또. 그리고 좌회전 해가지고 다시 마을로 돌아갈 거고요. 과격한 은도끼, 너 왜 안 와? 와야지 너도. 여기서 요런 식으로 피해 갈 겁니다. 그럼 대패로 끌어주고 잡고요. 말 한번 또 가볼게요. 이런 식으로 또 요렇게 있고 예리 한번 또 간다. 지금 쟤를 제가 한 5번인가 6번 죽었거든요. 그래도 끊임없이 갑니다. 다시 좌회전. 아, 날랐다. 그럼 여기 있는 애들 다시 보내주죠. 1명, 2명, 3명, 4명, 5명, 6명, 7명, 8명. 다시 그러면 입구로 가가지고 보죠. 비슷한 바나나 또 왔어요. 대패로 끌어주고 잡고요. 와, 루카스 또 가네요. 어디 가니 너? 끌어다 주고 잡고요. 예리한 범 또 왔습니다. 잡고요. 물수건 또 왔네요. 아, 경비병 걸려가지고 지금 이러다 진짜 지옥 가겠는데요, 저? 마을 한번 가보자. 와, 네, 아직 끝이 아니에요. 왜냐? 제가 도펠 잡으면서 얘네를 확인한 건데 더 있습니다. 백화점, 신선로 잡아주고요. 능숙한 왕개미 잡아주고요. 촉박한 두리안 잡아주고요. 마을 쪽으로 가면 갈수록 점점 점점 모일 거예요. 왜냐? 제가 엄청 죽였기 때문에. 여기 백화점, 킬러비, 몽구스 또 있어요. 잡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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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더 가볼게요. 무복 끝났을 텐데 이미 충분하게 끝났을 텐데 계속 나오고 있어요. 계속. 또 있다 여기. 누구냐 너? 바나나가 나왔네요. 잡고요. 물수건 또 나왔어요. 잡고 잡고 잡고요. 잡고요. 고로쇠 잡고요. 다시 또 그럼 오고 있겠네요. 이 프로그램이 무복이랑 뭐 이런 거는 상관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냥 계속 오거든요. 딴 프로그램인가? 말이 안 될 정도로 많이 와가지고 좀 의아합니다. 숭고한 왈라비 또 왔어요. 대패 끌어다 주고 다시 마을로 보내버리고. 다음 타자 누구냐? 고고한 루카스네요. 다음 손님 여기서 멈춘 다음에 여기까지 오고 다시 좌회전 틀 거예요.
미숙한 백화점 맞고 싶어가지고 또 옵니다. 촉박한 두리안 같이 와요. 와, NC 관계자 분들에게 이 영상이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이거? 매크로 있으면 게임에 도움이 하나도 안 될 텐데 진짜 좀 잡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게임을 좋아하는 입장에서 이런 게 있으면 서버 자체에 득이 하나도 없어요. 게임 자체도 그렇지만. 은도끼 또 잡아주고 연분홍 또 잡아주고요. 갑돌이 잡아주고요. 모내기 잡아주고요. 파충류 잡아주고 신선로 잡아주고 왕개미 잡아주고 몽구스 잡아주고요. 왈라비 잡아주고요. 다시 또 올 거예요. 이거 저 혼자 못 막아요. 이런 매크로들. 대략 확인된 것만 30명, 40캐릭이죠. 40캐릭? 3, 40캐릭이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지옥 시스템이 생겼잖아요. 지옥 시스템이. 그것 때문에 아마 1000킬 되면 제가 무법자 뭐 저런 거 찍혀가지고 손해를 보거든요. 그렇다고 이런 프로그램 작업장들을 가만히 둘 수도 없는 거고, 얘는 웃긴 게 근데 보통 그 프로그램 쓰면 캐릭터 뭐 해가지고 제 캐릭만 보면 뭐 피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아까 말섬 애들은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 애들은 그냥 계속 갑니다. 상관없이. 제가 게임하면서 이렇게 많은 PK를 해본 적은 없는데, 참 캐릭명도 좀 성의 있게 짓지. 이게 뭐야 이게. 뭐 그냥 프로그램 돌려서 지었나요 이건? 지금 제가 잡고 있는 애들은 거의 한 5번, 6번씩은 죽어서 아마 무료 복구는 당연히 끝났을 거고, 아데나를 계속 소모하면서 이게 복구가 될 거예요. 그러면 레벨이 조금씩 조금씩 따라지겠죠?
와, 이게 뭐야. 내려도 내려도 끝이 없어. 얘들 잡은 게. 네, 진짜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었는데 이렇게 일단은 잡긴 했어요. PVP북 보면 와, 진짜 오늘만 몇십만, 100마리 넘게 잡은 것 같아요. 200마리 거의? 내려도 내려도 끝이 없어 이건. 와, 여전히 갑니다. 그래도 얘네는 지치지 않고 가요. 제가 포기할 정도로 진짜 이건 너무한 것 같고, 뭐 막피 때문에 천회에 둔 거는 잘한 거예요. 근데 요런 프로그램 애들 빨리 특히 이런 프로그램 애들 얼른 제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작업장 잡는 영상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